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트로트 소식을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게 전해드리는 트롯스타로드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올해 십이월, 박지현의 출연료가 무려 다섯 배 폭등했다는 사실, 트로트계의 새로운 돈벌이 기계로 떠오르며 연말 무대들 사이에서는 그를 잡기 위한 치열한 섭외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숨막히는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십이월, 한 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무대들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하던 바로 그 순간, 트로트계에서는 예상치 못한 거대한 파장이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번져가고 있었다. 모든 소문은 단 한 사람에게 집중되고 있었다. 박지현. 그는 이미 음색 요정, 무대 괴물 등 수많은 수식어를 가진 실력자였지만 이번 연말만큼은 분위기가 전혀 달랐다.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올해 연말 무대의 중심에는 박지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미쳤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였을까? 놀랍게도 그의 십이월 출연료가 평소에 무려 다섯 배까지 치솟았다는 사실이 내부 자료를 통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실수라고 생각했고 누군가는 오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소문은 이미 고속도로처럼 번져가고 있었다. 출발점은 한 장의 계약서였다. 모든 사건의 시작은 한 대형 연말 특집 프로그램. 제작진은 자신들의 무대를 확실하게 살려줄 킬러 라인업을 찾고 있었고, 박지현은 당연히 최우선 카드였다. 그러나 그의 소속사가 내건 조건은 제작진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었다. 출연료는 기존 대비 다섯 배입니다. 처음엔 모두가 웃었다. 하지만 웃음은 단 삼 초 만에 사라졌다. 다른 방송국과 기업형 콘서트들도 이미 같은 금액의 선계약을 시도 중이라는 사실이 포착되었기 때문이다. 그 순간부터 전쟁은 시작되었다. 아니, 피 터지는 전쟁이라고 표현하는 편이 더 정확했다. 연말 무대들의 조용한 전쟁. 각 방송국 피디는 서로에게 절대 정보를 흘리지 않기 위해 비밀 회의실을 따로 만들 정도였고, 심지어 박지현의 스케줄을 확보하기 위해 별표 별표 시간당 금액을 올리는 입찰 경쟁까지 벌어졌다는 소문까지 나왔다.
우리 쪽이 먼저 연락했다. 아니다. 우리는 이미 가계약했다. 스케줄은 확보했지만 금액 조율이 문제다. 트로트 업계는 하루가 멀다 하고 핏빛 신경전이 이어졌다. 박지현은 단 한 명이지만 그를 필요로 하는 무대는 너무 많았다. 그리고 그 수요 불균형이 바로 폭등의 원인이었다. 박지현의 반응은? 흥미로운 건 당사자인 박지현의 태도였다. 그는 인터뷰에서 단 한 번도 출연료 라는 단어를 직접 언급한 적이 없다. 대신 그는 이렇게 말했다. 연말 무대는 팬분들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저는 그저 최선을 다해 무대를 준비할 뿐입니다. 하지만 업계는 달랐다. 그의 무대는 이미 흥행보증수표로 통하고 있었고, 한 번 출연하면 영상 조회수가 폭발하고 공연장 예매율이 솟구친다는 사실은 업계에서 공공연한 이야기였다. 누군가는 농담 섞인 진담으로 말했다. 박지현을 부르면 적자 무대도 흑자로 바뀐다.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금액은 계속 올라갔다. 십이월이 가까워질수록 갈등은 극대화됐다. 어떤 무대는 출연료뿐 아니라 전용 이동 차량, 전담 스타일리스트 팀, 무대 디자이너 배치 등 각종 특별 조건을 제시했다. 그야말로 잡기만 하면 이긴다 는 분위기였다. 그리고 결정적 사건이 벌어졌다. 한 방송국에서 박지현 섭외를 위해 긴급 회의를 열었고 그 자리에서 나온 금액이 다시 한번 업계를 뒤흔들었다. 우리는 다섯 배 조건을 수용한다. 추가로 생방송 엔딩 무대를 단독으로 보장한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경쟁사들은 깊은 침묵에 빠졌다. 이제는 단순히 섭외가 아니라 체면을 건 전쟁, 연말 시청률을 둘러싼 사활의 싸움이 되었기 때문이다. 결국 누가 승리했는가? 정확한 계약 정보는 아직까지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 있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올해 연말 무대에서 박지현은 가장 비싼, 가장 바쁜, 가장 많은 요청을 받은 아티스트가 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의 출연료 폭등은 하나의 상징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트로트계에서 단순한 인기를 넘어 경제적 구조까지 뒤흔드는 존재가 나왔다는 의미니까. 누군가는 질투했고, 누군가는 충격에 빠졌고, 누군가는 드디어 시대가 열렸다 고 말했다.
하지만 모두가 인정하는 단 하나의 진실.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계를 움직이는 핵심 축이 되었다. 연말 대전은 이제 막 불이 붙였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에는 여전히 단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박지현. 과연 올해 연말 그는 어떤 전설을 남기게 될까? 업계의 눈과 귀는 이미 그에게 고정되어 있다. 드디어 결정된 십이월 스케줄 업계가 뒤집힌 이유. 십이월 첫째 주 소속사는 드디어 공식 스케줄을 발표했다. 그러나 그 내용은 업계 전체를 다시 한번 뒤흔들었다. 박지현은 가장 경쟁이 치열했던 세 무대 중 오직 한 곳을 선택했다. 나머지 두 회사는 충격에 빠졌고 괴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출연료를 더 준 곳이 이긴 거 아니냐? 특별 조건이 있었다는데 엔딩 무대를 박지현 전용 무대로 지정했다더라. 하지만 관계자들은 단호히 말했다. 조건이 아니라 무대의 진정성을 보고 결정했습니다. 이는 오히려 불을 더 지폈다. 이제 모두는 궁금해졌다. 그가 선택한 단 하나의 무대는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 무대는 연말 최고 화제작이 될 준비를 이미 마치고 있었다. 트로트계의 새 질서 박지현 시대의 서막. 이번 사태는 단순한 출연료 논란에서 끝나지 않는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박지현의 십이월은 트로트 시장의 기준을 갈아엎은 순간입니다. 앞으로는 흥행 가능성, 콘텐츠 파급력 이 출연료 산정의 핵심이 될 겁니다. 그야말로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모든 경쟁을 뒤흔들고 무대 하나로 연말을 장악하며 업계의 경제 흐름까지 변화시킨 남자, 바로 박지현이 있었다. 십이월 트로트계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결국 박지현에게 향했다. 출연료 다섯 배 폭등, 치열한 섭외 전쟁, 그리고 연말 무대를 뒤흔든 존재감까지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그리고 이제 모두가 묻는다. 과연 박지현의 전성기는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인가? 답은 무대 위에서 그가 직접 증명할 것이다.